안녕하세요. 저는 캐나다에서 4년차 간호사로 일을 하고 있는 갑오리입니다. 현재 저는 캐나다 온타리오주 작은 병원의 응급실에서 파트타임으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제 몇몇 구독자분들 중에 캐나다 간호사 교대표 근무표를 궁금해하시는 분이 계셔서 한번 제 근무표를 공유를 해봐요. 일단은 제가 이렇게 화살표로 딱 표시를 해놓은 제 요 라인이 바로 저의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동그라미를 쳐볼게요. 그래서 이 저의 라인을 먼저 설명을 해볼게요. 몇 가지 shift 중에서 조금 특이한 shift가 있거든요. 한국은 제가 듣기로 되게 딱 3교대로 8시간 shift를 딱딱딱 day, evening, night 이런 식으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캐나다도 물론 병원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조금 독특한 shift가 몇몇이 있어요. 저희는 딱 3교대 shift도 있지만 2교대 shift도 있고 시간도 굉장히 독특하게 시작하는 시간이 특이한 shift도 몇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다양함이 사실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저 같은 경우는 보면 맨 처음에 이렇게 3이라고 되어 있는 shift는 evening shift예요. 그래서 저는 evening shift가 이렇게 두 개가 딱 연속으로 있네요. 그래서 3은 15:30부터 23:30까지 해서 저는 24시간 clock이 좀 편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3시 30분 그 PM부터 11시 반 PM까지 일하는 evening shift입니다. 그러다가 저는 이틀 쉬고 그 다음에 3 evening shift 한 번 더 있고 그 다음에 4일을 이렇게 딱 쉬죠. 그래서 이 4일 동안에는 가끔씩 병원에서 제가 쉬는 날에 call이 올 때도 있어서 shift를 pick up하고 싶으면 pick up하고 못하겠으면은 저는 그냥 못한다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그 다음에 7이라고 하는 shift가 있죠. 이거는 아주 평범한 7:30 AM부터 15:30까지에 있는 3시 반까지 PM까지 하는 8시간 아침 근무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저희 병원에 독특한 shift가 있어요. 11이라고 써져 있는데 이렇게 네모칸으로 초록색으로 된 거는 주말에만 있는 shift고요. 시작하는 시간이 11시 30분 AM이에요. 그리고 끝나는 거는 7시 반 PM. 그래서 8시간 shift긴 한데 시작하는 시간이 11시 30분이죠. 이게 저희 병원이 인력이 부족해서 그런 건데요. 보통 주말에 다들 일하기 싫어해서 이런 shift 하나를 만들어 놓고서는 대충 주말에 간호사가 중간 시간에 있도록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또 그 다음에 며칠 쉬다가 이렇게 D, 큰 대문자로 된 D가 있는데 이 shift는 12시간짜리 shift예요. 그래가지고 7시 30분부터 19:30까지 해서 12시간 12hour shift입니다. 그리고 저는 보통 12hour shift 거의 안 하는데 이거는 보통은 풀타임 들이 많이 갖는 shift긴 한데 요즘에 여름 시즌이라서 풀타임 중에서 seniority가 좀 많은 사람들은 vacation을 갔기 때문에 파트타임인 저한테 이런 shift가 가끔씩 떨어져요. 여름에는. 그러다가 신기하게 이렇게 10이라고 하는 shift가 있죠. 이 shift를 제가 진짜 좋아하는 shift인데요. 바로 10시에서 시작해서 10시 AM에 시작해서 6시 PM에 끝나는 8시간짜리 shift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차를 운전을 해서 병원에 출퇴근을 하는데 갈 때 30분, 올 때 30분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침 일찍 이렇게 day shift 7시 30분에 시작하는 shift면은 좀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되고 좀 힘들어요. 근데 10시에 시작하면은 좀 그런 일찍 일어나야 되는 그 부담감이 좀 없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shift입니다. 그러다가 저를 evening shift를 그 다음에 한 달을 줬고, 그리고 이렇게 evening이 세 번 연달아 있어요. 근데 세 번 연달아 저는 evening 굉장히 싫어합니다. 왜냐면은 제가 경험상으로 evening 이렇게 세 번 이렇게 연속으로 있으면 진짜 night shift 같이 힘들어요. 일단은 집에 오면은 거의 이제 12시, 밤 12시고, 그리고 뭐 씻고 준비하고 하면 1시 정도 되고, 그 다음에 1시에 잤기 때문에 아침에도 늦게 일어나게 되고, 늦게 일어나서, 가뜩이나 늦게 일어나서 아침을 늦게 시작을 했는데 몇 시간 있으면 또 병원을 가야 되고, 그런 게 반복하다 보니까 조금 힘든 감이 있어요. 그래서 싫어하지만 뭐 어떡하겠습니까? 그래서 이틀 정도 연속으로 evening shift를 하는 건 나쁘지 않은데 3일 연속은 조금 힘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 지금 라인에는 이런 shift가 있는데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9라고 하는 shift도 있어요. 이 9도 좀 제가 좋아하는 shift인 게 9시 30분 AM에 시작해서 5시 반에 끝나는 8시간짜리 shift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9랑 10, 이 8시간 shift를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shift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 위에 있는 요 라인들이요. 이게 다 풀타임 라인들입니다. 그래서 풀타임도 보면 굉장히 여러 가지 라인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교대표가 다 똑같지가 않고 개인마다 다 다릅니다. 그래서 가장 흔하게 보이는 게 이런 shift인데요. 요거는 2교대 shift라고 12시간씩 이렇게 day day 하고 며칠 쉬고 또 day day 하고 이틀 쉬고, 요거는 8시간 day 하고 그 다음에 12시간 day를 이렇게 연달아 하고 며칠 쉬고 이걸 2주 동안 반복을 하고 그 다음에 바로 night shift로 바뀌는 그런 라인이에요. 그래서 풀타임들은 보통 75시간 per 2 weeks.
그래서 2주 동안 75시간을 일을 하는 거를 보통 저희는 풀타임이라고 하고요. 75시간이 안 되는 건 다 파트타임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저희 여기 밑에 있는 여기 있는 사람들 shift가 별로 이렇게 좀 휑한 걸 볼 수가 있잖아요. 여기 있는 사람이 바로 캐주얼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캐주얼들은 보통 새로운 스케줄이 올려질 때마다 그 이전에 매니저가 전화를 해서 어느 시간대에 되니? 라고 물어보면서 그 사람들이 pick up을 하는 거죠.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풀타임 중에서 이 라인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라인이 왜냐면 제가 좋아하는 D 이렇게 10, 10, 짜리 shift가 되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가끔씩 이제 12시간짜리가 종종 숨어있긴 한데, 그리고 night도 몇 개 없어요. 두 번 정도? 그렇기 때문에 풀타임 중에서는 요게 제일 할만한 것 같고, 제가 이런 라인, 여기 보죠. 이 라인, 이쪽 라인, 얘네들 쪽 라인을 제가 7개월 정도 해봤는데 진짜 너무 몸이 힘들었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제가 그때 되게 힘들었던 게 병원에서뿐만 아니라 저는 부모님 가게를 도와드리느라고 가게에서도 일을 같이 했기 때문에 좀 힘들었던 것 같은데, 만약에 간호사 일만 할 수 있다면 이것도 그렇게 막 나쁘지는 않아요. 돈을 굉장히 많이 벌 수 있습니다. 시간을 많이 주니까 딱 정해져 있고, 무조건 여기서 만약에 shift를 pick up을 하라고 풀타임인데 하라 그러면 그 pick up한 shift는 overtime입니다. 그래서 급여가 아니라 시간당 웨이지의 1.5배를 줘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약간 돈 벌기에는 되게 좋은 shift긴 한데 개인적으로 저는 추천하지 않는 게 정말 자기만의 시간이 없어요. 저는 굉장히 워라밸을 중요시 여겨서 <laughs> 그래서 파트타임을 저는 굉장히 좋아하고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캐나다 병원은 일을 합니다. 그래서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는 다음번에도 좀 유익한 영상이라든지 재미난 영상으로 한번 찾아뵐게요. 다음번에 봐요.